우리의 결의! 우리는 맛과 감성에 충성을 다하는 대한민국 맛집 유튜버다! 네, 반갑습니다. 전국의 맛집들을 찾아 목젖에 감동을 주는 목젖감동의 양조교입니다. 자, 오늘은 어디를 가냐? 청량리역 오 번 출구로 나와서 이렇게 뒤로 돌아서 조금만 가면 나오는 길거리 작은 노점에서 파는 짜장면집입니다. 길거리 음식으로 짜장면은 좀 신선한데요. 심지어 짜장면 맛이 괜찮다고 해서 찾아와 봤습니다. 메뉴는 짜장면 탕수육 두 개만 판매하시고 자리는 다찌 스타일로 앉아서 먹을 수 있고 간이 테이블도 하나 깔려 있습니다. 입장하면서 소주 있냐고 여쭤봤을 뿐인데 의자에 히프 대자마자 주문하신 소주 나왔습니다. 옆에 떡볶이집이랑 친하셔서 술 시키면 떡볶이집에서 가져다 주십니다. 잔도 소주잔이 아닌 그냥 종이컵이에요. 역시 청량리는 터프한 곳입니다. 짜장면 나왔습니다. 길거리에 앉아서 짜장면에 소주 먹는 게 이색적이네요. 고춧가루 투척하고 면에 흰 부분 없이 짜장소스 꼼꼼히 바른 뒤 단무지 하나 챙겨 들고 한입 때려보겠습니다. 짜장면이 생각보다 맛이 괜찮았어요. 면은 직접 반죽하시고 밀대로 밀어놓은 반죽을 냉장고에 보관하신 다음 주문 들어오면 제면기에 넣어 직접 뽑으시는 모습이 보였고요. 짜장 소스 맛도 꽤 괜찮았습니다. 길거리 노점이고 삼천 원이라는 가격치고는 일반 중국집에서 파는 짜장면에 비빌만 했습니다. 이 타이밍에 소화제 한 잔 또 털어 넣고요. 탕수육은 칠천 원인데 양이 음... 그렇습니다. 칠천 원에 뭘 바라냐 하실 수도 있겠지만 그동안 가봤고 영상 업로드 했었던 다른 가성비 중국집들이랑 비교했을 때 아쉬운 건 사실이었습니다. 맛도 이날만 그랬던 건지 원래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솔직히 좋지 못했고 탕수육 튀기는 기름에 쥐포를 튀기셨나 탕수육에서 쥐포의 그 꼬랑한 냄새가 나고 튀김옷의 간도 맹맹했습니다. 짜장면은 맛이 괜찮았지만 탕수육은 실패!
아.
그동안 실패한 음식점들도 꽤 있는데 그런 곳은 영상 업로드를 하지 않아 여기도 패스하려 했지만 짜장면만큼은 그래도 맛있게 먹었고 완벽한 맛집은 아니지만 짜장면 전문으로 하는 길거리 포차에서 가볍게 짜장면에 소주 후딱 먹고 가기 괜찮아 보여 올려봤습니다. 오늘 영상은 이렇게 짧게 마무리하고요. 요즘 본업이 바빠져 일주일에 영상 하나 정도밖에 못 올리고 있는데 주에 두 개는 올릴 수 있도록 최대한 노력해 보겠습니다. 보잘것없는 제 채널을 구독해주시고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구독해주신 분들에게 실망감 주지 않게 노력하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오늘도 맛있는 하루 되세요. 알고리즘아 이래라! 내가 졌다 씨.